Yeah. One day one verse 그림을 그려내 캔버스 꿈을 찾아 유랑 떠나는 게 life focus 박자를 타며 귀여운 위치 내려갔다가 내 한복을 입어서 한복을 입고서 사진을 찰칵 아노 스리마세 와타시 동방아야. 그 말이 난 너무나 고마웠어. 계산을 안 하고 지갑을 여는 내 모습이 확실히 예술이야. 거리를 거니면 rapping. 화이팅! 태양 화이팅! 이렇게 한번 해주세요 이거.
우리 연장자 우리 선생님.
아, 화장실 가는 거 한번 할까요?
오케이.
누구시죠?
좀 어디 가세요?
예?
어디 가세요?
저 지금 잠깐 화장실 좀. 이거 어디 채널이시죠? 웨이브먼트 저희 채널이에요?
아, 네, 맞습니다.
아, 예. 아, 말을 해주셔야죠. 화장실 가는 걸 찍으시면 어떡합니까? 머리가 지금 요새 이렇게 풍성한 게 좋더라고요, 저는. 아, 여기는 이제 촬영하시면 안 됩니다. 네. 마이크가 계속 왔다 갔다. 다시 건강한 야간. 네, 됐습니다. 지금 일단 이제 신입사원분들이 공연하기 전이에요. 지금 보면은 여기가 무대고 오늘 음향 장비도 아주 잘 돼 있어요. 잠시 후 아주 멋진 무대가 이루어지고 저 BEOPARD도 죽이는 special stage가 이어집니다. 얼마 있어요? 네. 이거 마이크 괜찮아요? 이거 괜찮은 거 맞아? 네, 고맙습니다. 네. 그냥 하면 민망하니까 뒤에 제 뮤비 틀고 네, 해보겠습니다. 게스트 1번 비트 주세요. 태광 화이팅, let's get it. One day one verse 그림을 그려내 캔버스 꿈을 찾아 유랑 떠나는 게 life focus 거저 motherfuckers 고마 고리 like horse 그러니 너희들 시키는 대로만 하면 되잖아 so like us 박자를 타며 귀여운 위치 내려갔다가 내 한복을 입어서 한복을 입고서 사진을 찰칵 아노 스리마세 와타시 동방아 야가미 라이 돌루사키 긴토키 respect 영어는 어려워 일본어 배우려 했으나 대가리 ありがとう 내 친구도 날 보고 말을 했어. 예술을 하는 게 부럽다고. 그 말이 난 너무나 고마웠어. 계산을 하라고 지갑을 여는 내 모습이 확실히 예술이야. 거리를 거니면 rapping 그리고 재밌는 새끼 지들끼리 있는 MC Fox 경험 얘기 넌 책에 그대로만 비트 위를 달려 boy. 2027년에 인천공항을 롤스로이스 boy. L Hands up, up. 친구들 섞어 죽이는 비트 위에 선택 O 사카 to the flow. 이건 웨이브 1번 타자 BEOPARD flow. 이건 GOP 광주병의 미친놈의 flow. 황금소년 내 백 무서울 게 없는데 미친놈이 랩해. 크게 빛나라 태광 화이팅. BEOPARD였습니다. 크게 빛나라 태광. 화이팅! 태광 화이팅! 저희도 이렇게 한번 해주세요. 이거.
우리 영상과 우리 선생님들.
크게 빛나라 태광 화이팅!